방송하면서 본인이 제일 이뻐 보일 때요. 어, 약간 그 이쁜이게 받았을 때 그거 막, 막 카메라 줌인 하면서 이쁜이 이거 리액션 하는 거 그때 진짜 이뻐 보여요. 저는 제 자신이. 굉장히 빛나 보인다고 해야 되나요? 네. 음, 바로 오네. 그렇다면 바로 이렇게.
내 사랑은 you, you. 너만 보면 자꾸 떨려와. 내 전부는 you, you. 내 눈엔 너밖에 안 보여. 꿈속에도 you, you, you. Baby my love. You, you, you. I just wanna 조금씩 더 천천히 네 사랑에 빠질래. 유난히 햇살 좋은 아침, 오늘은 그댈 만나는 날. 어제부터 골라놓은 옷들은 참 많은데 멀리 봐야 더 예뻐 보일까. Shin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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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ar, 그대 나의 superstar. 누가 뭐라 해도 뭐라 말을 해도
아, 개빡치네 진짜 캠! 캠 왜 이러는데? <laughs> 아니 캠 왜 이러는데?